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BJB TV 보도본부 정순동입니다. 한 주간 간추린 뉴스를 진행하겠습니다. 광주광역시는 중국 부품 수급 차질로 인한 완성차 업계 휴무가 가시화됨에 따라 지역 부품 기업과 대응 방안 논의를 위한 긴급 간담회를 4일 광주 그린카 진흥원에서 가졌습니다. 이번 간담회는 광주 그린카 진흥원 주관으로 자동차 산업 산학연협의회를 비롯한 자동차 부품 기업인 30여 명이 참석했으며 조인철 문화경제부 시장이 직접 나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병 여파로 인한 지역 기업들의 부품 생산과 납품, 차질 여부 등에 대해 집중 점검했다고 밝혔습니다. 광주시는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로 인한 지역 부품 기업의 피해 최소화를 위해 광주 그린카 진흥원 내에 코로나 바이러스 대응 지원센터를 운영하고 이곳에서 피해 기업이 접수를 받은 후 피해 사항을 신속하게 파악해 지원 방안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이날 조인철 문화경제부 시장은 광주시가 명실상부한 자동차 산업 메카 도시로서 재도약하기 위해 지역 자동차 부품 기업의 역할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며 이번 감염병으로 인한 피해 최소화와 지역 부품 기업의 역량 강화를 위한 정책 반영, 기업 지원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광주광역시는 부동산 관련 거래 시 궁금증을 무료로 상담해주는 부동산 거래 상담소를 운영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부동산 거래 상담소는 지난 2014년 개설, 부동산 법률, 거래 시 유의사항, 분쟁 시 대처 방법 등을 상세히 안내하고 매주 수요일 오후 2시부터 오후 6시까지 시청 1층 민원봉사실에서 부동산 전문가 12명으로 구성된 상담위원들이 교대로 근무하며 시민들을 위한 맞춤형 상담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상담을 원하는 시민들은 누구나 방문하거나 전화로 상담받을 수 있습니다. 이 수원시 토지정보과장은 부동산 거래 상담소는 시민들이 부동산 거래로 인한 불편이나 불이익을 예방할 수 있도록 상담 서비스를 무료로 제공하고 있다고 많은 시민들이 적극 활용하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BJB 뉴스를 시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 시간 진행을 맡은 정순동이었습니다.